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 여기는 이예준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이 어디야? 이예준이이준이 어딨지? 어? 왜크리에티브아나크리티브야 <목소리> 어, 나갔다 들어와 크리 예. 나갔다 들어와 아, 크리에티브어디지여기어디지어 나는 날아왔어요 죽으라고 씨 나갔다 오토이올이준씨 <목소리> 가보시. 왜 오늘 가옷 있어요? 가요? 왜 가보시? 무한이요왜가보빼 알았어 오야너왜웃을야너 잠깐 잠시만요 이거 좀 없앨게요 물건 없앨게 너도 없애세요. 없애 너도 없애 없애세요. 나 죽어 없애세요 알았어? 나가 너 물건 있다 백호 내가 죽여줄게 내가 죽여줘 죽이 죽난이지난너희죽이야이 죽일 죽이. 오케이 됐다 됐다 물건 나왔다 물건 나왔어 마루야 너 허세 그래. 꺼냈구나. 야너 뭐야 근데. 나 물건 다 없을 거야. 아너 그거 뭔데. 뭐가? 이거. 어, 어. 뭐가? 이거 예, 야이 새. 야봐봐봐 봐. 야이다못 다래. 어? 어서 좀. 야. 어우. 물 그래. 필요할 수 있으니까 쓰자. 거. 어여긴 어디예요? 여, 한 근데 한 아저씨 한 왜, 한왜한 여기 있어요? 아저씨 나보다 나이 많아 보인다. 그래 내가 너무. 한 야, 마흔 한 마흔 정도 그그그 저수불이에요 아저씨 저수불이에요 근데 아저씨도 왜요 여기 왔어요 저드라스틱 하다가 체표 할때 줬어 여기 끌려왔어요 야, <목소리> <타천>. <목소리> <목소리> 응 다쳐 응응 야스파니 허응응 비번 비번 허진 아저씨 저저 챔피언 리그 깨다가 죽었는데 그래 갖고 여기 왔어요. 아직아 <laughs> 가죠. 이제 티이 없어요. 어이셔 봐. 예, <laughs>

아저씨? 지금? 지금? 계속 시작해야돼 아 아, <laughs> 아아 야, 야. 슈퍼볼트 해줄게 슈퍼볼트 <laughs> <슈퍼포트 웃음> 했어 나 죽이기만 해봐요 아침? 아침. 야, 우리 뽑았다. <웃음> 됐지? <웃음> 때리기 없어요 <웃음> 봐봐. <웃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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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너에게 천벌을 내리겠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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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야, 야 나피 방관 나는 곳에서가 슈퍼 포인트 해놓고요. Oh my God! <laughs> go. Ah! Ah! Hehehe, ya yang tercium. 야, 했어! 우리 주하아 그래 <laughs> 잠깐만, 저기 털까? 빵이야 찡빵 잠깐만, 나 스카이월드 같이 <laughs> 가! 베이비 이해지아네도야 차이나. 네 네. 아 죄송해요 잘못 들었어. 야 오늘은 사람이지, 왜? <laughs> 잠깐만 응네 얼굴 왜이래? 야 잠깐 오늘 우리 촬영 있는 거 알지? 어. 오메. 어 나랑. 어 포기했어 너랑 나랑 <laughs> 야 근데 카메라가 우리 안 쳐다봐. <laughs> 죽여. 포기했어. 카메라어디어나안 보여? 어. 그냥 나만 따라와. 와 카메라 이거렉 걸린다 없다 없어졌어 야 그러면 그냥 생하자자야 그러면 여기 나 쳐다보는 데 어, 있어 봐이거 뭐야 어, 아 나구나 아 여기로 와봐 예 네? 여기가 카메라가 있다고 쳐 네, 여기 응. 카메라가 있다고 쳐 응. 안녕하세요 라입니다자 오늘은 제제출연자는 바보예요 알았어요 말은데요. 저는 오늘은 생존기 어 그거 방송을 하겠습니다 야 이거 부셔 부숴서 가져가자 부숴 부숴 부서 됐어 가져가자 응? 음, 나안 받았는데? 응야 음. 내가 뭐 들고 있어 지금 카메라 들고 있지? 어어 아, 나도 카메라 설치해봐. 들고 있어 싫어요 아, 설치 안 하면 죽어 싫어 설치해봐 싫어, 근데 싫어 설치하기 싫어 설치해봐 아나 걸린다 아 나갔다 나이스 야이스, 야이스 야. 제가 그, 그때동안 저는 어, 이거, 그거, 그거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뭐 만들어? 어, 초보템. 초보템? 야, 성희야, <laughs> 일로와. 우리는 성존마로 살고 있어. 잘못 찍을래? 아, 이런 크가 되잖아. 이 누나, 여기는 아주 완벽한 팀들입니다. 야, 섬세한 조끼를 붙여? 아, 야 하지마. 너니 네 얼굴 보기 싫어. 오대하다눈이러눈가왜 오, 그 다음에... 찔러. 뭔가를 왜 찔러. <laughs> 하나 둘 <laughs> <셋. 웃음> 그만해라. <laughs> <laughs> 그만해라. 됐다. 뭐야 너 뭐야 아, 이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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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어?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나 지금 미한테 무슨 짓을 하는 게나 이제 맞는다. 아, 아, 말라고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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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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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어. 안녕? 아, 아직 가져가지 마, 너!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안 가져갔는데, 왜그러어 그래. 너 가져가지 왜? 마, 아직. 야. 왜? 나무 다르다? 아 나무 왜, 다르게 해놨어, 일부러. 이거 내꺼 아 싫어 오, 고마워 땡큐 베루 야 행운 이아이 뭐야 야 시행운 브이아이아이 뭐냐 행운 부이이야아 화염 부이야이시야너나 이걸로 때리려고 했지 어? 너 이걸로 나때리려고 했지? 난 아, 없네 화염이 너 이걸로 때리려고 했지 <laughs> 우리 <아니>, 때리려고 <laughs> 했다 어쩔래 알았어 이제 그만하자 오쉣. 아니야, 너왜안 들어가죠. 오, 됐다. 좋아. 자, 이제 이제 그럼 MCP 마스터좌표를 키세요. 알았어요. 2000, 2000 잠시만. 2016년으로 가야 되는데. 자. 2016년. 쇼컬. 2016년. 야, 저기나 2016년 좀 맞출게. 아니, 어. 어, 아이고. 나 2010. 어, 여기다. 여기다. 2016년. 여기인데 2 0 1 6년나나 맞는데? 여, 여, 이쪽 길로 쭉 가면 2016년이야. 가자. 야, 근데 나 때리자, 됐다. 아니, 아니라고. 진짜. 상자 있는 템 꺼낼게. 어, 맞다, 맞다. 상자. 난 참나무. 아야. 와, 씨. 어, 뭐지? 왜 뜨겁지? 나 나무 못 꺼냈어. 2016년. <laughs> 5년. 대신 6년, 6년으로 가면 뭐 되는데? 그냥 2016년이야. 와, 미래다. 나 <laughs> 미래야, 미래. 와, 미래야. 와, 미래는 막 하늘에 저기 뭐그네 <laughs> 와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 과거로 돌아가겠습니까? 과거로 네, 들어갑니다 네. 과거로 돌아갑니다, 아, 과거로 돌아갑니다. 아, <laughs> 깜빡 야 신이 노하셨다 <laughs> 봐봐 하늘 봐봐 시작해볼까? 그래 시작해보자 이 눈물을 하, 흘리신다! 신이 눈물을 하, 흘리신다! 비 오지? 비안 <laughs> 와요 껐어 이름? 갑시다 갑시다 그러면 우리는 같이 다니래 오늘 방송하피라미드 찾아서 야 근데 <laughs> 네가네가내 <laughs> 그거 해 싫어 네가내 그거 해 알았지? 네가내 제이디 해 싫어 제이디라니 제이디 네 얼굴 제이디 피라미드가 아니네 부스터! 야씨 무소리야 안안 안 했어 왜 그래? 내리라고 이게 안 들었어. 얘 야, 잡혀. 야너 잊어 씨. 야야 슈퍼 아, 안 맞았어. 야 저기 피라미드다. 어디? 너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전쟁 피임 덤도 아닌데. 아 어, 피라미드 없어. 어 좋다. 예! 으! 먼저 가서. 으자. 으자. 아왜 때려? 때리지 마. 뭐, 때렸어. 아왜 때려? 근데 있잖아. 그게 필요 없어. 야야, 아까 네가 다이아 있었던데 공개했어. 다이아가 있었어? 너도 다이아 있는 거다 알아. 야나 이거 밟는다. 조심해라. 너무 <laughs> 잔인이다. 나 있다, 있다. 나 있다. 히타. <laughs> <나 있다. 웃음> 안 돼, 안 돼. 안 돼. 헤이 hey, 친구. 저 바보 같은. 같이 나가줄거 같은데? 맞아왜 때려? 네가 나 때렸잖아, 먼저. 나 이거 눌룰래. 뭐? 눌렀어. 야, 눌렀어. 나 눌렀어. 진짜야. 친구가 떠납니다. 와 생존자야 생존자. 아프비 막대기 빨리 만들어. 그래갖고다야 다이, 있으니까. 친구 나왔어. 꿈꿨어 어? 나. 어나 꿈꿨어 친구. 몰라